자, 총리님, 최근 그 부동산 상, 아, 부동산 상황에 대해 여쭙겠습니다. 최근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세를 예정대로 원상 복구하기로 한 정부의 결정은 예측 가능성을 높이고 정책을 신뢰를 회복하며 시장의 원칙을 바로 세우는 매우 적절한 조치라고 평가합니다. 다만 한 가지 모호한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똘똘한 한 채라 불리는 고가 일 주택에 대한 과도한 공제 문제입니다. 현재 똘똘한 한 채라 불리는 고가 일 주택은 일 가구 실소유자 도금화로 인하여 취득부터 보유, 매각, 임대 전 과정에서 상식을 벗어난 과도한 공제 혜택을 누리고 있는데 총리님도 여기에 대해서 알고 계시죠?
네, 현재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 일 가구 일 주택 실거주, 실거주의 경우에는 비교적 조금 이렇게 뭐 어떤 표현을 써야 될까요? 뭐 유연하다고 해야 될까? 하여간 여러 가지 정책적 관심 중에서 그 부분은 조금 그런 유연한 입장을 현재까지 취해 왔고요. 또 그에 대해서 지금 그래도 너무 비싼 거는 좀 더 상응하는 뭐 세제적 대응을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지적이 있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다만 현재로서는 그런 입장을 유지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네, 총리님 말씀하신 것처럼 일 가구 실소유자라는 얼핏 들으면 일리 있어, 일리 있어 보이는 그 부분 때문에 너무 과도한, 과도한 혜택이 지금 주어져 왔기 때문에 많은 문제가 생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좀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취득세는 조정 대상 지역에 있어서도 일 주택에 대해서는 높아야 삼 퍼센트입니다. 재산세 역시 일 주택자에 대해서는 공정시장 가액 비율의 특례를 둬서 최대 사십오 퍼센트만 적용합니다. 세율도 구억 원 이하 일 주택은 기본 세율의 절반인 영 점 영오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종합부동산세, 공시가격 십이억 원, 실거래가 약 십칠억 원 주택까지는 과세가 되지 않습니다. 고령 장기 보유자의 경우에는 세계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공제가 됩니다. 양도소득세, 일 주택자에 대해서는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통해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세금을 공제합니다. 그 외 임대소득 비과세 혜택도 있습니다. 이러니 저는 똘똘한 돈이 똘똘한 한 채로 몰릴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총리님, 지금 이재명 정부는 토지거래 허가제와 대출 제한 등 강력한 처방을 쓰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강력한 처방인 만큼 불만이 계속 커질 수가 있습니다. 자본시장에서 돈을 버는 사람들은 현재의 처방 완화를 계속 요구할 것입니다. 그런데 똘똘한 한 채라는 구멍을 그대로 둔 채 규제를 완화하면 자본시장의 막대한 유동성이 일거에 똘똘한 한 채로 밀려드는 역 머니무브 현상으로 부동산 시장이 다시 불장이 될 가능성이 매우 우려됩니다. 총리님도 역 머니무브 현상으로 부동산 시장이 다시 불장이 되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시죠?
그 지적에 대해서 저희들이 종합적으로 판단하겠습니다.
네네.
현재 여러 가지 부동산 정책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의 중심점이 아직 거기까지 가 있지는 않습니다만은 어, 지적하신 문제를 충분히 감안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중심책이까지 안 간 것 같길래 제가 오늘 총리님께 이 똘똘한 한 채 문제에 대해서 일가구 실소유자 도고마에서 벗어나야 되지 않나라는 질의를 좀 드리게 됐습니다.
예.
총리님, 그 여당 일각에서 과거 민주정부의 부동산 정책 트라우마 때문에 지방선거를 앞두고 보유세 등 부동산 세제를 손보는 것에 대해서 우려하는 목소리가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지난 민주정부 당시에는 부동산 보유세의 도입과 강화가 임기 중반을 넘어 단행되었기 때문에 한계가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은 다릅니다. 이재명 정부 임기 초반입니다. 임기 초반에 보유세 정상화 등 부동산 세제의 원칙과 방향을 분명히 하고 임기 후반까지 흔들리지 않고 유지한다면 그 효과를 분명히 발휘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만 총리님 생각 어떠십니까?
저희가 꼭 선거를 앞두고 세제 문제에 대해서 조심성을 갖고 있다는 것은 실제 아닙니다. 그것은 일반적으로 우리 이재명 대통령님께서 일관되게, 저도 비슷한 생각입니다만은 가급적 여러 가지 정책 중에 세제를 강화하는 정책으로 혹은 세수 혹은 뭐 다른 정책 목표를 달성하는 것이 가급적 최후의 수단은 아니더라도 그런 쪽에 좀 뒤편, 뒷순위다라는 그 보고 있는 생각이 있는 편입니다. 아, 그래서 그런 측면이 있지만 꼭 선거 때문에 그런 것은 아니고요. 그러나 동시에 이재명 대통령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는 가령 부동산 정책 하나만 놓고 볼 때도 공급, 수요 억제, 세제 등 모든 정책의 어느 것도 원칙적으로 배제하고 있지는 않다. 아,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임기 초기 때문에 많은 전문가들이 이러한 좀 주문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